원래 박수호 선수는 조커입니다. 조커.
아니, 둘 다 만만치 않은데요. 확실히 아무리 자기 어필의 시대라고 해도 MZ세대 선수들인 만큼 깔쌈한 그런
<laughs> 예. 약간, 예, 저는 너무 어둡지 않나.
닉네임을 사용.
예.
<laughs> 둘 다 다크 계열이긴 하네요.
<laughs> 표정이 없네요. <laughs> 누가 더 어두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카프 킥. 어우, 카운터 큰 거! 대책 한번 꽂아봅니다. 자, 차분하게 업라이트 스타일로. 오, 카운터 잘 받아줍니다. 박영민.
아, 이제 박수호 선수는 지난번 3월에 열린, 예, 익산에서 열렸던 퍼스트리그 25회 대회 때, 예, 출전해서, 네, 경기를 일체 한번 이제 경험을 했죠.
네. 네.
예.
자, 킥 시원하게 차봅니다. 박수호. 오, 뭐, 갑자기 움직임이 살짝 줄어들었습니다. 박영민. 무슨 일이었을까요?
네. 지금 카운터를 노리고 있네요.
오, 카운터.
네, 저는 사실 이제 이제 대회 지금 경기 시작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MAXFC 퍼스트 리그는 주먹하고 발만 합니다.
네네.
예, 그냥 그리고 2분 3라운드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좀 짧은 시간일 수도 있는데 2분 3라운드 동안 쉬는 시간 없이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예, 이런 지금 심판이 파이트를 외치는 게 적을수록 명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예, 저는 이제 그런 이제 좀 취지로 좀 더 aggressive한 경기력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예.
오, 크게 휘둘러 봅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성향은 제가 지금 1경기를 봤을 때 박영민 선수는 좀 기다리고 있고요.
네. 어허.
네. 박수호 선수는 공격을 하다가 약간 걸리는 느낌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섣불리 이제 후반에서는 못 들어갔는데, 예.
네.
2라운드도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좀 루즈해진 경기가 됩니다.
어.
보통. 예, 그래서, 이 선수, 이제 지금 두 선수가 지금 이 경기를 다시 보게 돼서 제 얘기를 듣는다 하면은, 조금 더 공격적인 성향으로 밀어붙여야지 미래가 밝다.
네네. 어허.
<laughs> 예.
아무래도 이제 프로로 가는 관문에 있는 그런 룰이다 보니까 좀 연습을 많이 이 틈을 타서 열심히 몸에 심었으면 하는 느낌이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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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MAXFC 55kg급은요, 신과 챔피언만 있어요.
네네.
중간이 없습니다.
네네.
예, 이 선수들이 지금 중간에서 넘어가려면 좀 더 공격적인 상황을 보여줘야 됩니다.
예, 예.
자, 2라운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박수호 계속 로우 하이를 번갈아가며 흔들어줍니다. 다시 미들. 자, 말씀하신 대로 박영민은 조금 기다리는 듯한 느낌이 조금 진한데요.
네.
아, 카운터.
아무래도, 예, 지금도 보면 한 박자 기다렸다가 공격을 노리고 있잖아요.
네네네. 예.
네. 저기서 기다리고 공격하고 기다리고 공격이 아니라 기다리고 공격하고 공격하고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좀, 네, 저의 코멘트가, 예.
예. 확실히 그런 제한이 좀 맞는 듯한 느낌이 조금 많이 듭니다.
네, 제안을, 예, 하고 싶네요.
아, 저기서 한 번에 끊습니다만은, 오. 자, 덤비라는 <laughs> 박영민 선수의 어필 좋았습니다.
네. <laughs>
자, 전현실 레프리께서 계속 파이트를 요구를 하는데요. 아, 루즈 그런 느낌이 있을까요?
네. 아, 지금 제가, 선수가,
네.
약간 링사이드 바깥을 봤어요.
아,
예, 그 잠깐 모습이 제게는 좋지 않습니다. 예, 아마 관중들도 그렇게 느끼실 거고, 시청하고 계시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그게 바로 노출이 될 것 같은데, 예, 2분은 아주 짧습니다.
네.
예, 길지 않습니다. 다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도 한 공격의 흐름이, 예, 3연타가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 좀 단타 위주의 공격을 계속 넣고 있는 박영민 선수입니다만 아쉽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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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플라이 반탐 60kg 이하 선수들은 조금 더 빠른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어허.
네. 진짜 스피디하게 지금 같은 거.
아, 이런 경기였죠.
네.
아, 막판에 좋았는데 말씀이죠.
야, 마지막 10초를 남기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 3라운드는 2분 동안 계속 이런 모습을, 예, 양 선수에게 <laughs> 요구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적어도 퍼스트리그 룰에서는 그렇게 움직여야겠죠.
예, 요구하고 싶네요. 예. 네, 요 잠깐 반짝한 게 정말 재밌는 승부를, 예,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네.
예, 부디 이 두 선수들이 3라운드에는 물러서지 않는, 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이런 뭐라 그럴까, 총괄 감독님께서 <laughs> 하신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다음에 MAXFC 리그에 오를 수 있을까, 어떻게 될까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은 분발하시고,
네. <laughs> 예. 예, 선수들이 이렇게 한다면 사실 대회도 없고 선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네, 잘 들어주셔야겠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3라운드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시작합니다.
자, 포문을 여는 박수호 킥으로 잘 시작합니다. 로우 하이 번갈아서 잘 쓰는 박수호. 자, 클린치가 살짝 나왔습니다만. 자, 프론트 킥 박수호. 자, 박영민 선수 이렇게 돌면서 기다릴 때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킥. 자, 킥으로 다시 들어갔으나 박영민 카운터. 자, 킥. 카운터로 잘 받아줬습니다, 박영민. 자, 가드 사이를 노려봤습니다만 들어가지는 않은 듯한 공격이었습니다. 하이. 박수호도 돌려줍니다. 자, 살짝 근접거리에서 클린치. 자, 하이에서 푸시 킥으로 연결해주는 박수호의 경기가 좋았습니다만 그대로 박영민이 펀치 카운터로 러쉬. 아, 더블! 자, 살짝 위험했습니다. 박수호. 이 틈을 놓치지 않은 박영민이 러쉬 해봤습니다만은 큰 재미는 못 봅니다. 자, 박수호 선수는 킥으로 좀 재미를, 압박을 많이 하면서 재미를 보고 있는 듯한데요.
네. 아,
펀치 살짝 걸립니다. 박영민이 강하게 밀어봅니다만은 닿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늘의 세 번째 경기 이렇게,
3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잠시 뒤 판정 결과를 리그
일단 판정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3대0 판정. 홍코너 김천산호체육관의 박수호 선수의 판정승입니다.
자, 킥 압박을 활발하게 내세웠던 박수호 선수가
네.